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재연입니다. 어제 이어서 두 번째 이화전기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화전기, 이아이디, 이트론 셋 다 한 번에 이야기하게 될 거고요. 어, 일 부 영상을 어제 올려드렸기 때문에 이제 본 영상은 이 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저는 어, 기본적으로 이화전기에 대해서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사실 주식을 하신 지 좀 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얼마나 잡주라는 것을 아마 다들 잘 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역사적으로도 많이 사고를 쳤던 기업이고요. 예, 많은 말썽을 일으켰고 주주들, 특히 개인 투자자들을 많이 괴롭혔던 주식입니다. 네, 많이 괴롭혔던 주식이기 때문에 이화전기에 대해서는 사실 좋게 이야기하기도 힘들 뿐더러 어, 거기다가 솔직히 이제 뭐 이런 기업들, 예, 보게 된다면 뭐 재무제표가 사실 엉망이죠. 네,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고 그건 이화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화전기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건 이트론도 마찬가지고요. 뭐 이렇다 할 좋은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는 회사도 아닙니다. 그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시는 동전주입니다. 그러니까 흔히들 이야기하는 잡주라는 것에 해당되기 때문에 사실 어, 좋은 쪽으로 이야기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어제 부정적으로 말씀드렸고 어, 적잖은 앞콜, 네, 공격을 받았습니다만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사실 그대로 일단 이야기를 해드려야 되고, 그리고 제가 이야기하는 것들을 가지고 냉정하게 판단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어, 그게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실제 도움을 드리는, 네, 그런 생각이기 때문에 이번 방송도 어, 일단 제가 생각하고 있는 솔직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괜찮은 환경으로 네, 조성이 되었습니다. 왜냐면 뭐 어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어, 일단 답변 기한이 내일이다. 네, 내일이다. 그쵸? 그 내일까지인데 제가 이 세 개 기업이 실제 어떻게 끝이 날지 모르겠다. 네, 실제 거래 재개가 될지 안 될지 아니면 일부만 될지 그건 현재로선 모르겠다. 이제 어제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이고, 그리고 어, 답변 기한, 조회 공시 기한이 이제 오늘까지였는데 어, 얘네들이 이, 이 정도로 공시가 떴다면 아마도 뭔 일이 있긴 있을 겁니다. 네, 라고 이제 말씀드렸고, 실제로 그러고 나서 네, 어제 저녁부터 요런 기사 나오기 시작했죠. 네, 요런 기사 나오기 시작했죠. 백십사억 비자금 혐의, 이화그룹 회장 구속영장 청구, 이렇게 이제 나왔고요. 뭐 헤드라인은 백십사억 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제 오늘 나왔던 공시, 뭐 이화전기 공시 한번 볼까요? 자, 나왔던 이제 공시를 보게 된다면 어, 당사의 대표이사인 김성규 대표이사에 대해 서울지방검찰청에서 예, 체납 처분 면탈에 관한 조세법 처벌법 위반, 네, 뭐 쪼쪼쪼 막 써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여기 해당되는 금액이 약 팔억 삼천만 원이다. 네, 라고 일단 나와 있는데 솔직히 팔억은 크지가 않죠. 네, 팔억은 사실 크지가 않죠. 아까 기사에 나왔었던 백십사억과는 조금 다르죠. 어쨌든 저쨌든 간에 구속영장 청구서상, 네, 당사와 관련된, 네, 금액은 팔억이다. 네, 라고 일단 되어 있고, 어, 현재는 이제 현재는, 어, 당사와는 관련이 없는 인물이다. 네, 김영준 씨는 현재는 당사와 관련이 없는 인물이기 때문에 자료를 확보할 수가 없어서 정확하게 확인할 수가 없다. 이렇게 일단 되어 있습니다. 맞죠? 어, 일단은 요렇게 나오긴 했는데, 어, 사실 이제 저는 요런 생각이 들어요. 일단, 일단은 셋 다 거래재개입니다. 네, 셋 다 거래재개고, 어, 답변 공시를 보게 된다면, 어, 이아이디, 이트론 전부 다 현재 당사와 무관하다. 예, 내지는 요런 식으로 금액이 적게 표기가 되었기 때문에, 어, 괜찮은 거 아닌가? 보유를 더 해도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네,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거래 재개가 되었기 때문에, 네, 저는 이 기회를 이용해서 여러분들께서 exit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솔직한 말로 기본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회사는, 어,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 뭐 올바른 회사, 네, 정상적인 회사, 어, 그렇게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뭐 어제 제가 방송에서 이제 사채로 장난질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솔직히 이런 그 전자공시 사이트에 딱 들어갔을 때 이 정도로 지저분한 회사들 보기 쉽지 않습니다. 네, 사채 관련해 갖고 보시면은 전환청구권 행사, 신주인수권 행사, 신주인수권 부사채, 예, 취득, 신주인수권 행사 이게 계속 나오죠. 근데 이 회사가 비단 이번에만 그랬냐? 제가 옛날 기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만 그랬던 것도 아닙니다. 예, 보시면은 이와이디, 아, 이아이디, 이화전기, 이트론, 예, 셋 다 상장이 예, 옛날에도 이랬어요. 이게 언제 기사냐면 이천십육 년입니다. 그때도 상폐될 뻔했습니다. 이 회사는요, 기본적으로 역사적으로 이 개인 투자자들을 많이 괴롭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어, 항상 이제 항상 항상 동전주였고요. 예, 항상 개인 투자자들을 괴롭혀왔었고, 예, 항상 그러했던 기업입니다. 그리고 사실 거래 재개를 하기, 이번에 하게 되지만, 예, 그에 따른 급등은 과거에 한번 했었죠.
방금 제가 기사 보여드렸던 시기가 이때거든요. 예, 과거에 한번 했었고 이번에도 과연 할지는 좀 의구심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어, 두 가지 포인트를 갖고 이제 말씀드릴 건데, 첫 번째는 어, 이 친구의 하락 요인은 상장 폐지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원래도 하락하고 있었고, 만약에 이화전기, 이아이디, 이트론 이 세 개의 어느 종목을 보유하셨던 간에 손실 중이다라고 하신다면 셋 다 마찬가지 차트잖아요. 이아이디도 마찬가지고, 예, 셋 다 이제 어떤 종목을 보유하셨던 간에 손실 중이라고 하신다면 사실 지금 거래 재개되었으니까, 예, 결정되었으니까 어, 이번 사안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얘는 여러분들이 손실이 나게끔 만들었던 이유는 원래 조정 중이었어요. 원래 조정 파동이었습니다. 상장 폐지 때문에 조정이 아니고 원래 조정 중이었습니다. 회원님들께서 상장 폐지라는 이슈 때문에 조정이, 그 손실률이 추가가 된 건 오늘이잖아요. 네, 오늘 이화전기는 오늘 거래도 안 됐고 이트론하고 이아이디 보유하신 분들은 오늘 손실이 추가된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원래 손실 중이었습니다. 원래 조정 중이었고요. 그렇죠? 두 번째, 어, 이 친구가 이제 최근에 올랐었던 게 이차전지로 엮었죠. 그냥 솔직한 말로 그냥 전형적이에요. 어, 한때 유명했었던 기업 사냥꾼, 네, 그 뭐 명동사채, 예, 출신, 뭐 이런 내용들과 그리고 동전주, 예, 작전하기 좋은 잡주, 그쵸? 예, 그리고 최근에 시장에서 유행하는 이차전지, 그걸로 엮어버리면서 갑자기 급등. 예, 그리고 예, 뭐 그동안 어, 차명을 이용해갖고, 예, 뭐 급여 항목을 만들어갖고 뭐 백억 원 이상의, 예, 탈세 혐의, 그쵸? 비자금 조성 혐의, 그쵸? 예, 그리고 거래 재개되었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이화전기까지 거래가 될 거 아닙니까? 네, 거래 재개되었습니다. 그러면 사실 주주 입장에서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옛날부터 지금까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마치 상장 폐지 안 되었던 이 사실에 안도하시면서 홀딩을 또 무제한 추가하시는 거예요. 저는 절대 그거는 만류하고 싶습니다. 네, 절대 만류하고 싶습니다. 뭐 결과적으로 동전주기 때문에, 예, 또 세력이 또 개입을 해서, 예, 또는 아우 우리 뭐 회장님 일가가 또 주가 조작에 개입해갖고 뭐 이렇게, 예, 장난치고 해갖고 주가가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사실 지금은 이제 그게 힘든, 네, 진짜 지금도 그렇게 해버리면 완전 뭐 막장이 되는 거고 힘든 주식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예, 거래 재개되어 갖고, 어, 시세가 나오든 장중에 기회가 오게 된다면 저는 무조건 매도 의견.
원래 조정파였고 원래 사람들은 팔고 있었던 주식입니다. 상장 폐지 때문이 아니고 원래 어, 이 주식 팔아야지 하고 대다수의 사람들이 내지는 어, 뭐 이때 예, 흔히 말하는 세력들이죠. 예, 주가의 상승이 나옴으로써 어, 수익 난 세력들은 팔고 있었단 말이에요. 얼씨구나고 팔고 있었는데 상폐 이슈, 거래정지 이슈, 예, 비자금 조성을 비롯한 예, 그런 이슈가 불거진 거예요, 이번에. 그 원래 주주들의 안위 따위는 생각하지 않는 그런 회사입니다. 원래 네, 내 주머니가 더 급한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제 거래 재개되게 된다면, 네, 그러면 어, 여러분들께서 좀 결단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몰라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또 어떻게 거래 정지되고 실제로, 네, 실제로 저는 이 회사들이 다음에 감사보고서 적정을 받을 수 있을지는 진짜 의문입니다. 네, 진짜 의문입니다. 감사보고서 적정 과연 받을 수 있을까? 좀 못 받을 것 같은데요, 다음 거에는. 네, 셋 중에 한 개는 최소한 날아가지 않을까 싶은데. 네, 이게 어쩌면 악담으로 들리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어, 비자금 의혹부터 해서, 네, 그리고 어, 현재 이차전지 엮었었고, 뭐, 사채로 장난질하고, 기타 등등 과거의 이력과, 뭐, 이런 거 종합적으로 봤을 때, 진짜 가능하다고 다음에? 네, 다음에 이 감사부 적정받는 게 가능하다고, 어, 저는 좀 의아합니다. 네, 조금 의아합니다. 일단 그런 것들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네, 좀 결단을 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어, 거래 재개가 셋 다 되었기 때문에 제가 이번 방송에서 뭐라고 특별히 회원님들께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없었어요. 근데 다만 제가 어제 방송에서 후속 공시 뜨게 된다면, 네, 답변 공시 뜨게 된다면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고, 어, 그래서 일단 찍고는 있습니다만, 음, 마음 단단히 잡으시고요. 어, 이렇게 한번 정하세요. 예를 들어서 어, 나는 네, 나는 이트론 무조건 뭐 한 이 정도 가격 오면 무조건 매도할 거야. 가격 딱 정하시고 오면 매도하시고 뒤도 돌아보지 마세요. 그리고 차라리 제가 톡방과 이제 방송을 통해서 좋은 종목들 많이 소개해드리잖아요. 네, 그럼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 중에서 몇 개 고르셔갖고 좀, 네, 편안한, 네, 평안한, 네, 그런 주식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직장 동료가 추천해갖고, 네, 이 아이디를 매수했는데, 네, 어떨까 뭐 이런 분도 있고, 사실 이런 주식들 흔히 말하는 이제 주가 조작이 시작이 되면은 어 여러 가지 썰들이 돌아요. 네, 여러 가지 썰들이 도는데 근데 말로는 보통 좋지 않습니다.
예, 흔히 말하는 이제 부티급발 정보라고 하죠. 네, 부티급발 정보들이 돌면서 아유 너만 알고 있어라라고 하면서 지인들한테 이런 정보가 돈단 말이에요. 예, 도는데 뭐 잘 되는 케이스도 간간히 있어요. 있는데 보통은 말로가 <laughs> 좋지 않죠. 예, 보통 말로 좋지 않고 상장 폐지 당하는 경우들을 전 너무 많이 봤었기 때문에 어, 이번에 진짜 하늘이 준 기회로 삼고 예, 탈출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딱 정하세요. 예, 어디까지 가면은 난 매도하겠다. 내지는 나는 네, 나는 일주일 안에 무조건 매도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네, 딱 정하신 다음에 정확하게 exit를 하시고, 네, 그 다음에 어, 제가 지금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링크 있는데요. 네, 링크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 입장 가능하신데, 어, 제가 여기다가 종목들 계속 올려드리잖아요. 네, 좋은 종목들 계속 올려드리고 관련된 뉴스들도 계속 올려드리고 오늘도 지금 계속 이렇게 예, 올려드리고 있죠. 어, 뭐 실적이 좋거나, 예, 아니면 증권가에서 어, 좀 좋은 소문이 났거나, 네, 뭐 이런 것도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어, 입장하셔갖고 네, 정보 보시고 그 다음에 어, 저녁 강의, 오늘도 이제 저녁 강의가 있는데 네, 참석하셔갖고 강의 들으시고, 네, 그리고 진짜 내 계좌에, 예, 내 가족에, 예, 내 남편, 네, 내 아내한테 당당할 수 있는 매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솔직히 제 자식한테 이트론 사라 이런 얘기 안 할 거거든요. 아마 여러분도 안 하실 거예요. 네, 좀 당당할 수 있는 주식으로 우리 당당하게 돈 버는 걸로, 그건 제가 얼마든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일단 매수하셨고 일단 손실이신 건 지금은 어쩔 수 없고, 결단 잘 내리셔갖고 그리고 남아있는 자금 가지고 다시 일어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좋은 이야기 못 해드려서 너무 죄송하고요. 음, 악플은 조금만 남겨주시면 <laughs> 감사할 것 같고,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